아싸!
딱지 줘.
야, 정배, 너 좀 잘해. 너 때문에 우리 딱지 다 잃잖아.
그래서 내가 안 한다 그랬잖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번엔 내가 다 도로 따줄게. 야, 이번엔 딱지 스무 장 걸고 해.
좋아.
자, 네. 자. 야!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.
라이다.
알았어. 그래, 그래, 알았어.
미달아, 넌 정말 대단해. 넌 진짜 우리 친구야.
아, 그래, 알았으니까 그만 끊어, 어? 아, 벌써 몇 번째야.
미달이는 친구들이 무척 좋아하나 봐.
네, 오늘도 딱지 따서 애들한테 다 나눠줬더니 고맙다고 떡볶이 한 통 냈어요.
그랬어?
네, 근데요, 제 좋아하는 것까지는 다 좋은데 저기 하나하나 애들 다 챙겨줘야 돼서 좀 피곤해요. 저기요, 오늘 제가 먼저 잘게요. 아, 그리고요, 저기 저 제가 오늘 굉장히 피곤하니까요, 저 가야금 치지 마세요. 그리고요, 아, 저기 저 북 저거 저거 정말 치지 마세요. 아셨죠? 아, 저기 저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저기 흰 옷 입고 저기 살포리 치지 마세요.
그래, 알았어.
제가 자다 깨서 보면요 진짜 진짜 무섭거든요. 아셨죠?
안 돼.
얘들아, 큰일 났어.
어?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어제 우리하고 딱지치기 했던 애들이 딱지 두 배로 걸고 다시 하재.
그게 무슨 큰일이야. 또 다 따버리면 되지.
그래, 미달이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.
맞아.
미달아, 너 이번에도 잘할 수 있지?
그래, 걱정 마. 나만 믿어.
미달아, 너 정말 짱이야. 아니 짱짱이야. 아니 짱짱짱짱짱짱 짱이야.
야, 어제 내가 준 딱지 있지? 그거 지금 집에 가서 다 모아.
어, 알았어.
어, 알았어.
알았어.
난 미달이 네가 시키는 거면 다 할 거야. 미달아, 나 뭐 할까?
집에 가서 딱지 챙겨놓으라니까.
아, 불사.
가자. 안녕. 어, 챙겨놔.
안녕.
뭐? 그러니까 다음 시합 때 너네 편이 돼달라고?
그래.
그럼 친구를 배신하라고? 싫어.
아, 그러지 말고 잘 생각해봐. 네가 우리 편에 오면 이거 너 줄게.
정말로?
그래, 어떡할래?
아, 안 돼, 안 돼. 그래도 친구를 배신할 수 없어.
혁규야.
어, 그래. 이제 어떡할래?
아, 안 돼, 안 돼. 그래도 안 돼. 야, 일단 먹으면서 생각해보자.
왜 안 자고 내려와?
잠이 안 와서요.
왜?
그냥요. 저 할머니, 할머니는요.
어.
할머니 친구들이랑 놀다가 다른 사람이 막 선물 뒷다 뒷다 많이 주면서 할머니랑 놀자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선물을 많이 줘?
네.
그럼 선물 많이 주는 사람이랑 놀아야지.
그럼 할머니 친구들이 되게 되게 실망하잖아요.
<laughs> 할머니 친구들은 아무리 삐져도 그냥 나중에 그냥 고스톱 쳐서 이래주면 다 풀어줘. 그러니까 너도 일단 선물 많이 주는 사람이랑 먼저 놀아줘.
아,
왜 이러나?
할머니 전혀 도움이 안 돼서요.
어, 미달아! 어, 미달아! 미달아! 미달아!
미달아, 어제 딴 딱지 다 갖고 왔어. 전부 스무 장이야. 나도 네가 시키는 대로 한 장도 안 빼고 다 가져왔어.
그, 그래, 그래.
미, 미달아, 아까 걔네들 만났는데 내일 하지. 너 잘할 수 있지?
어? 어, 어.
야, 미달이가 언제 우리 실망시킨 적 있냐?
맞아. 우린 너만 믿어. 알지? Let's go!
아!
어떻게 해야 할까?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저 친구들의 뒤통수를 뒷다 세게 때려야 하나? 안 돼. 도저히 그럴 수 없어. 도저히.
미달아! 내일이야. 어떡할래?
그래. 아무리 피카츄 카드가 탐나지만 나의 가장 친한 친구들을 배신할 수 없어. 절대로, 절대로. 그래, 나 아무래도 니네 편에.
미달아! 있잖아. 네가 우리 편에 오면 이거도 줄게.
조금만 더 생각해보자.
미달아, 무슨 고민 있니?
아줌마, 저 가야금 좀 들려주실래요?
아니, 무슨 일인데?
저기요, 원래 시합할 때 이쪽 편이었는데 너무 잘하니까 저쪽 편에서 오라 그러면 가도 되는 거예요, 안 되는 거예요?
미달이 너 친구들한테 스카우트 제의 받았니?
스카우트요?
어, 운동 경기할 때 잘하는 선수 다른 팀에서 데려가는 거를 스카우트라고 하고, 그리고 요즘 농구 보면 용병 스카우트라는 말 많이 나오잖아.
용병이요?
어, 그건 돈 얼마를 받기로 하고 그 팀에 가서 시합하는 사람들.
그 사람도 받아요? 아, 저기요, 그 사람, 그 용병이라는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, 나쁜 사람이에요?
글쎄, 좋다 나쁘다 탁 잘라서 말할 순 없지.
아, 그러지 말고 좋다 나쁘다 딱 잘라서 말씀해보세요. 네?
<laughs> 참, 얘.
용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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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병.
어! 미달아! 미달아! 미달아!
미달아, 안 나오고 뭐해? 애들 다 모였어.
그래 그래 알았어, 나갈게. 어. 하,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? 친구들, 게임기. 아, 하늘은 왜 아홉 살밖에 안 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 걸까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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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난 용병이야, 용병!
I have often told you stories about the way I lived a life of a drifter and loved me, and I would surely stay. But I feel the songs that I have sung echo in the distance like the sound of a wheel going round. Be a soldier of fortune.